아니, 자, 진짜 실제적으로 별로 호구짓 잘 안 해서요. <laughs> 그래도 굳이 찾아서 하나 딱 얘기하라면 사랑의 호구? <laughs> 아니, 이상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나는 사랑의 호구다.
이거 메인이다, 메인. 한혜진, 난 사랑의 호구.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 회 때,
어, 사진 많이 난 또 당했다.
이 회 때 저희가 연애 호구 이런 걸 해요. 마음대로 쓰세요.
허당미를 가지고 계신다고 합니다. 경험치 만렙의 호쾌한 인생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구의 차트 진행을 맡게 된 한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분야에서 각 자기가 좀 호구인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조금 그런 호구 이미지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사람 간의 관계나 뭐 대인 관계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어, 상사한테 어떻게 대해야 되고 또 친구들한테 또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런 게 조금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니, 자, 진짜 실제적으로 별로 호구짓 잘 안 해서요. <laughs> 어, 그래도 굳이 찾아서 하나 딱 얘기하라면 사랑의 호구? <laughs> 아니, 저희가, 제가 뭐 무슨 뭐 기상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나는 사랑의 호구다.
이거 메인이다, 메인. 한혜진, 난 사랑의 호구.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 회 때,
어, 사진 많이 난 또 당했다.
이 회 때 저희가 연애 호구 이런 걸 해요. 마음대로 쓰세요.
네, 반드시 기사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이제 모델 이미지로서 좀 약간 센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아, 이번에 호구끼가 없겠다 뭐 생각을 하겠는데, 막상 저는 뭐 이제 깎는 거라든지 뭔가 그런 좀 알아보는 정보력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딸리는데, 지금 이 호구의 차트를 하면서 하나하나씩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아, 내가 호구가 아니었다고 생각했었는데 호구가 된 것 같은 느낌?
저는 워낙 좀 귀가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대학교 때 제가 경제학과여가지고 좀 주식 공부를 같이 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뭐 이렇게 뭐 이 종목이 좋다 했을 때 제가 어느 정도 돈을 한번 그 친구 믿고 들어갔다가 잃은 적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제가 일하면서 부모님께 다 이제 갚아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일을 계기로 다시는 이제 주식 쪽 투자를 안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깜짝 놀란 것이 그 비트코인이 한창 막 핫할 때, 예, 그때 그 같은 친구가 저한테 또 얘기를 하는데, 야, 난 넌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 하는데 어느 순간 제가 계좌를 만들고 있고 <laughs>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비슷한 액수를 또 이렇게 잃게 됐는데, 근데 이거는 저희 아내 몰래 한 거니까 좀 비밀로 부탁드립니다.
뭐 패션 쪽에 가, 그 감각도 없고 잘 알지도 못해서 지금도 항상 뭐 핸드폰으로 이렇게 쇼핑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알면서도 그냥 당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고 또 사보고 이번에는 안 그러겠지, 이번에는 사진하고 다르지 않겠지 해서 또 사면은 또 질이 정말 안 좋고 또 다음에 또 같은 회사가 아니고 다른 회사에 봐서 이제 어 요것도 괜찮겠지 해서 사면은 또 항상 비슷한 스타일의 옷에 또 같은 느낌의 제가 또 잘못 또 사고 있더라고요. 항상 보니까 본인이 모르는 쪽, 잘 알지 못하는 쪽으로 좀 많이 당하는구나라는 예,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옆에 친구로서 또 동료 방송인으로서 또 후배로서 봤을 때 정말 한 배를 이끌어가는 선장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든 거기에 맞게 리액션이 굉장히 제각각이고 천의 얼굴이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뭐 한혜진 씨 이 원래 모습, 솔직함이 또 묻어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또 더욱더 편하게 할 수 있었고 홍일점인데도 어, 역할을 정말 최선을 다해 주셔갖고 저희가 더, 더 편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너무 편해졌죠? 어.
네, 한혜진 씨, 예, 더욱더 화이팅 해주시고요.
네. 응원하겠습니다.
한혜진 화이팅!
그리고 한혜진 화이팅. 저희들의 엄마 같은 존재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한혜진 씨, 네, 잘 따라갈게요.
작은 엄마 진짜. 네.
어, 한혜진 누나는 정말 진짜 성격이 너무너무 멋있고 정말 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laughs> 네, 진짜 최, 최고신 것 같아요.
진짜 멋있어요.
네.
이렇게 남자분들 있는 데서 그 제가 여자 혼자로서 방송을 진행을 본 게 아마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좀, 어, 사실 좀 걱정이 됐는데, 어, 일, 이 회는 무사히 잘 넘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삼, 사 회부터 저를 공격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다. 어, 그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네.
남자 네 명이서 덤벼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팅! 아, 네. 될까요?